음, 안녕하세요. 어, 오늘 연자 내이치과병원의 장상건입니다. 늦은 시간에 많은 선생님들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어, 최근에 가장 논쟁거리고 또 우리 치과 임플란트에서 가장 해야 되고 또 굉장히 어, 이론이 많은 즉시 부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오늘 제 제목은 이제 즉시 부하의 요건인데, 제가 이제 쉬운 그 예를 하나 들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러분들 자동차 좋아하시는데, 이제 자동차를 사게 되면은 그 자동차 안에 들어있는 기능은 예를 들어서 우리 매뉴얼을 보면 금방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차가 전자제품이 뭐 고장이 났든지 하게 되면은 우리 선생님도 손을 못 대시잖아요. 근데 우리 치과의사들이 지금 이제 뭐냐 하면은 진료하는 내용들은 상당히 많은데, complication이라든지 아니면 페일 했을 때 원인을 추적해 들어가야 되는데, 그 원인 추적에서 우리가 조금 이렇게 놓치는 게 많기 때문에 환자들한테 해줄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이렇게 뭐라 그럴까 좁아지고 또 안목이 좁아지고 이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오늘 이 주제는 사실은 최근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immediate loading이라는 그 자체는 지금 뭐냐면은 캐드캠을 이용하고 그 다음에 쓰리디 프린트를 이용하는 surgical guide의 내용들에 일치된 내용입니다. 그 내용에서 바로 우리가 어, 환자들로 하여금 치아를 당일날 회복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바로 즉시부하라는 거죠. 사실은 거기에 동원된 여러 가지 최첨단의 장비들이 들어있지만은 그보다가 더 어려운 거는 바로 베이직한 사이언스입니다. 이 베이직 사이언스가 바로 이 즉시부하의 요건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은 바로 어떤 매뉴얼을 제가 말씀드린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요건들을 소위 여러분들이 이걸 하다가 자동차가 고장이 났으면 뭐부터 손을 대야 되겠냐, 뭐가 고장이지 하는 이 부분을 제가 말씀드릴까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아, 이게 그 골생리학을 갖다가 아셔야 돼요. 왜 실패해서 이렇게 문제가 생긴 부분은 이 부분을 조금 이렇게 감지를 하셔야지 그 내용을 파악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퀄리티라든지 bone quantity라든 소위 말해서 골질과 양에 대한 부분들은 엑스레이라든지 눈으로라든지 모델을 보면은 우리 선생님들이 금방 알 수 있는 부분들이고 별로 중요하지 않고요. 또 위치와 포지션에 따라서 임플란트 사이즈와 선택이라든지 뭐 이런 형태도 여러분들이 이미 다 아시는 거예요.
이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열심히 배우러 다니시는 게 소위 테크닉이죠. 일단은 운전 면허증을 따야 되니까. 그래서 테크닉은 우리 선생님들이 열심히 이제 하셔야 되죠. 그 다음에 조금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이 간과해서 조금 이렇게 뭐라 그럴까, 아, 지나치게 되는 게 뭐냐 하면은 소위 임플란트가 가지는 소위 그 안, 임플란트 내부에 들어있는 비밀스러운 부분들입니다. Bioengineering system이죠. 왜 임플란트가 이렇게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돼가지고 또 어떠한 조건이 돼가지고 골세포가 잘 달라붙느냐 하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도 조금 들어가게 되게 되면은 조금 테크닉이 먼저지 이 부분은 항상 밀릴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이번에 폭스바겐에서 디젤 자동차 연비라든지 부분들을 컴퓨터 조작에 의해서 나왔습니다. 어, 임플란트 immediate loading은 여러분들 테크닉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임플란트 회사가 만들어내는 임플란트 자체의 퀄리티입니다. 임플란트 자체의 퀄리티, 원재료는 티타늄 똑같죠. 그 다음 부분이 뭐냐면은 바로 표면 처리죠. 바로 가장 임플란트의 immediate loading의 기본이 표면 처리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호스트 이펙트라고 해서 이 환자가, patient가 얼마만큼 이거를 잘 이해를 하고 이거를 소위 말해서 성공, success까지 갈 때까지 주의사항을 잘 지키느냐 하는 부분이 뭐냐 하면은 소위 부하를 가해줬을 때 임플란트가 실패로 가느냐 안 가는가를 환자들한테 철저히 이제 주의사항을 가르쳐 줘야 되는 거죠. 그 부분이 바로 micro strain입니다. 긴장. 소위 말해서 이 긴장도에 따라서 임플란트가 성공과 실패할 수 있다는 거죠. 어, 골생리학 중에서 이제 골은 비교적 이제 세 가지로 반응하게 되는데, 예, 골세포의 활동이 증가되게 되면은 어, 골 밀도가 증가되고, 소위 그다음에 나오겠지만 그 bone remodeling rate가 좀 빨라지게 됩니다. 물론 밀도가 높아지게 되면은 rating이 빨라지지는 않습니다만, rating이 빨라지면은 woven bone이라고 해서 위약한 본이 생기게 되는데, 어, 로딩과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골세포의 구조적 측면을 갖다가 이, 잘 아셔야 됩니다. 이게 왜 골세포가 무너질 때 Haversian canal에 있는 이렇게 둘레에 쌓여져 있는 osteocyte가 어떠한 형태로 이게 necrosis가 일어나느냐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거는 어, 외부에 어떤 deformation을 줄 수 있는 외력에 의해서 이런 부분들이 생기기 때문에 이 부분도 우리가 골 반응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외부의 어떤 그, 그 외력이라든 strain을 주게 되게 되면은 가장 민감하게 첫 번째로 이게 반응을 하는 게 바로 골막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 생리학적으로 골막은 외부의 자극에 의해서 thickening이 증가될 수 있다는 거죠. 또 골막은 외부의 자극에 대해서 osteocyte의 증식과 다른 쪽에서 stem cell을 불러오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죠. 에, 요거는 뭐냐 하면은, 어, 소위 <clears throat> 니콜라가 어떠한 그 표면의, 표본의 bone을 외형의 형태를 찌그러질 정도의 십오 퍼센트의 어떤 형태의 변화가 오도록 힘을 준 거예요. 그러면은 이러한 힘을 줬을 때 우리 인체 내에 있는 또 다른 부위의 다른 뼈들은 소위 말해서 영 점 일, 십오 퍼센트가 아니고 영 점 일오 퍼센트에 대한 부분이 소위 삼 점 오 퍼센트만큼 형태나 다른 반응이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다른 얘기로 하게 되면 무려 스물세 배가 차이 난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럼 우리 인체의 뼈가 어디서 이렇게 민감하게 작용할까요? 소위 말하는 정형외과에서 골절이 뭐 long bone이라든지 뭐 이런 쪽에 소위 말해서 hip bone이라든지 뭐 이런 쪽의 골절은 그 osteoporosis와 상당한 관련이 있지만은 사실은 이와 같이 스물세 배의 소위 치조골 자체에 문제가 생기는 부분은 바로 치조골입니다. 그러면은 그 치조골 중에 어떤 부위가 가장 민감하게 반응할까요? 상악의 중절치와 측절치, 소위 말해서 전치부라는 사실이죠. 그 다음에 상악과 하악에 있어가지고 거의 비슷한 상태에서 협측에서 lingual 쪽으로 외형이 축소되는 이러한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인체의 뼈 중에서 사람의 얼굴 skull이 아니라 바로 치조골에서 외부의 형태의 변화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을 하게 되고 또 생리학적 변화에 따라서 무쌍하게 치조골이 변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발치 후에 나타나는 치조골의 흡수가 왜 이렇게 급격히 나타나느냐 하면은 바로 우리 치조골이 이와 같이 굉장히 다른 bone에 비해서 월등히 많은 소위 그 반응을 갖다가 하게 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주로 이제 그 골세포의 어떤 그 osteoblast가 소위 osteocyte가 되고 또 osteocyte가 이게 일정한 기간이 지나면서 mature 돼 가지고 다시 사라지고 새로운 osteocyte가 생기고 한 이럴 때 주로 영향을 받는 부분이 micro strain, strain 긴장을 얘기합니다.
이 긴장은 소위 micro strain의 limit threshold와 긴밀한 연관이 있는 거죠. 제가 아, 다른 쉬운 말로 얘기하자면은, 자, 여러분 이 손가락을 내 가지고, 자, 손가락을 내세요. 그래서 입에 물어 가지고, 자, 이제 씹겠습니다. 안 아파요. 아파요. 근데 참을 수 있어요. 네. 소위 limit threshold는 pain threshold에서 감각적인 거를 갖다가 씹었을 때 포스를 갖다가 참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한계점을 넘어서 더 씹게 되면은 뺐을 때도 pain이 오래 간다는 사실이죠. 바로 우리 치조골이 그렇다는 겁니다. 치조골의 strain에 따라서 골세포의 다양한 변화가 바로 이렇게 pain과 연관되게 나타난다는 사실이죠. 그러면은 사실은 pain은 감각적으로 느끼는 거지만은 치조골은 소위 말해서 우선 외부의 자극 strain, micro strain에 의해서 형상의 변화가 생길 때 여러분들이 인지할 수 있습니까? 내 몸에 있는 내 뼈가 그런 문제가 생길 때 여러분들은 미안하지만 그 인지 기능이 없다라는 사실이죠. 자, 그러면은 immediate loading이라는 부분은 그 인지 기능을 여러분들이 환자들이 느끼지 못한 부분을 이제 환자들한테 가르쳐 줘야지 immediate loading이 성공적으로 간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 micro, micro strain이 소위 말해서 얼마만큼의 micro strain에서 임플란트가 치조골 내에서 생리학적 소위 골세포의 생성과 그 다음에 세포의 cell remodeling이 생길 때까지 문제가 생기지 않느냐 하는 부분들은 우리가 측정하는 걸 뭘로 했냐 하면은 동요도를 가지고 했다는 사실이죠. 자, 그래서 이 중에 여러분들이 어, 치아가 건강하신 분들은 한번 이제 canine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anine을 잡으세요. Canine. 우리 인체 중에서 root가 가장 깁니다. 이 canine의 소위 운동의 한계에 있어 가지고 세게 밀어보세요. 세게 밀면은 이게 밀리는 느낌이 바로 백 마이크론이라는 사실입니다. 임플란트는 이와 같은 이 느낌의 운동의 범위가 백 마이크론 이내라서 bone 내에 식립에 대해서 성공할 때까지 유지가 되어야 되지, 그 이상인 경우에는 실패로 간다는 사실이죠. 여기에 우리가 조금 더 가미할 수 있는 부분들이 뭐냐 하면은 과학적으로 임플란트를 더 좋게 만든다든지, 뭐 표면 처리를 다양하게 한다든지, 또 surgical technique에 의해서 자극을 주지 않는 부분들이 있다는 사실이죠.
그게 이제 strain이라는 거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deformation은 bone에 따라 틀리게 나타나는데 외형의 변화에 따라서 치조골의 위치에 따라 엄청난 차이가 난다는 사실이고, 어떤 치아를 빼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ridge preservation 하려고 그러면 얼마만큼 빨리 임플란트를 심어야 하는 부분들이 여기에 관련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골세포가 자극을 받아서 영향을 받아서 죽거나 사느냐 하는 부분은 골세포막의 에너지 소스가 이게 빨리 어떻게 전달이 되어 가지고 이 부분들이 죽거나 사느냐 하는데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하는 부분들이죠. 이게 바로 골세포의 세포막 내에 에너지 소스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는 소위 transaction pathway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상당히 그 mechanical 그 physiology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마 이거는 생리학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아주 깊이 전공을 하셔야지 이 부분에 이해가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micro strain의 한계치가 어느 정도 이상인 경우에 소위 말해서 세포막에 어떠한 문제가 생겨서 이 세포가 cell apoptosis라고 그래가지고 괴사로 가게 되는데, 이 괴사로 가기까지의 소위 이거를 우리가 일종의 그 단계별로 이렇게 나누어서는 안 되지만은 천구백 년대에 프로스트가 이게 이제 정형외과에서죠. 뭐를 했냐면은 골 자체가 어떠한 형태로 바뀌는가를 갖다가 단계별로 네 가지를 외부의 저항에 대해서 움직이는 모양을 네 가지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첫 번째는 뭐냐 하면은 내가 씹었을 때 아프진 하지만은 괜찮다 이거예요. 네, 이거를 갖다가 우리가 뭐냐고 그러냐면은 adaptive window라고. 아, 제가 그 영어를 했지만은 컴퓨터가 나오기 전에 윈도우의 개념은 제가 사전에 찾아보면 창문이라고 나옵니다. 근데 이 윈도우의 개념이 창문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소위 윈도우라는 개념은 세상이 다르다는, 여기에서 창과 밖과 안이 있으면은 서로 다른 세상을 얘기할 때 우리가 영어적 표현에서 윈도우라는 단어를 썼다라는 거죠. 컴퓨터 처음 나왔을 때 제가 그걸 몰랐죠. 비로소 여기에서 윈도우라는 뜻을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adaptive window라는 거는 깨물었을 때 문제가 없다는 걸 얘기하고, 자, acute disuse window, 또 윈도우가 나왔어. 이거는 소위 말해서 이제는 이 창밖에 다른 세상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떤 게 acute disuse window냐?
상악의 중절치가 잘 견디고 있다가 선생님이 충치가 있긴 endo로 실패를 해서 딱 뺐습니다. 치아가 빠지고 달아나게 되게 되면은 치조골이 어떻게 되죠? 어, 내하고 잘 살던, 응? 우리 가족이 떠나버린 거죠. 그거를 우리가 acute disease window라 그러고, 이 acute disease window가 생기게 되면 제가 말씀드린 엄청난 변화가 다른 병원이나 이런 데보다가 스물세 배 이상의 차이가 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치조골이 흡수되는 거예요. 왜? 왜 그렇죠? 바로 가장 중요한 perio ligament의 손상과 blood supply의 단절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어, perio ligament는 mesenchymal에서 유래된 거지만은 사실은 천의 얼굴을 저는 가졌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걸 뭐 천으로 따질 수는 없는 얘기인데 제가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예전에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다 보니까 우리 외과의 선생님이 pus가 나오고 소위 granulation tissue가 있어서 발치를 하고 나면 박박 긁어라. 그래서 뭐 깨끗하게 긁고 새로운 blood 차고 상처가 빨리 낫고 infection source를 드러내주니까 훨씬 나을 것 같죠. 그래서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하나는 염증 조직이 있는 거를 드레싱도 안 하고 granulation tissue가 있는 그대로 한번 임플란트를 심어보고, 또 하나는 이쪽에서 얘기하는 박박 긁어서 심어봤습니다. 그건 어땠죠? 시간이 지나면 결과는 같다. 그거 왜 그러냐? 저는 오히려 ligament를 갖다가 박박 긁어서 transplantation 하는 경우에는 더 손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게 치조골 내에 남아있는 lamina dura에 남아있는 소위 말해서 perio ligament의 일부분들이 거기에 우리가 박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얘는 천의 얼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골세포로 전환되거나 아니면 blood supply를 땡기거나 아니면 epithelium하고 연결해 가지고 무슨 조직을 만들거나 했을 때 얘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긁어버리게 되게 되면 오히려 더 많은 문제를 일으킨다. 또 한 가지 제가 예를 들게요. 어, 임플란트를 실패해서 보니까 <clears throat> 제거하고 나니까 일정한 시간이 지나서 다시 열어봤습니다. 그래 열으니까 그 안에 뭐가 나왔죠? 우리가 얘기하는 encapsulation이라는 소위 말해서 티슈가 나오는데 그 티슈의 종류가 우리는 그냥 뭐 염증성 육아 조직라고만 생각하죠. 그게 과연 염증성 육아 조직일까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이 granulation tissue는 바로 mesenchymal tissue stem cell에서 origin이 되는 천의 얼굴을 가진 조직입니다. 이 조직은 다른 한편으로서는 소위 이 세포의 viability가 떨어지게 되게 되면은 일종의 콜라겐과 같은 역할을 하게 되고, 이게 blood supply가 풍부하게 되면은 세포의 viability가 남아있는 경우에는 엄청난 blood supply를 조기에 당겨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소위 말해서 그 염증성 육아 조직이라는 그 자체가 그냥 버릴 만한 조직은 아니다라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상기를 시켜드립니다. 저는 절대로 버리지 않습니다. 다음에 사용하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려서 하고, 조금 얘기가 빗나갔는데 일단은 치아를 빼게 되면은 acute mild overload zone은 살짝은 아팠는데 다시 지나니까 약 안 발라서 다 샀다 이 말이죠. 이게 mild overload zone입니다. 이 mild overload zone은 어떨 때 사용하느냐 하면은 자극을 주게 되게 되면은 어떻게 되죠? 금방 여기가 빨갛게 됩니다. 그렇지만은 염증은 안 생기죠. 불에 대면 염증이 생기죠. Mild overload가 아니죠. 이거는 벌써 pathology가 넘어갔다. 근데 mild overload를 딱 해서 주게 되게 되면은 여기는 inflammation의 네 가지 이상의 사인이 소위 조직에 어떤 현상이 생기냐 하면은 재생과 분화와 능력을 갖다 굉장히 빨리 가져오는 역할을 한다. 자극을 주는 거죠. 그래서 임플란트에 있어 가지고 progressive loading이다 라고 하는 얘기는 자극을 줬을 때 이 자극에 의해서 healing rate가 더욱 빨라질 수 있다. 그거를 적절히 이렇게 한계점을 넘지 않도록 만드는 게 mild overload zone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immediate loading에서 철저히 잘 관리를 하셔야 된다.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약을 바르거나 아니면 썩어서 잘라내거나 pathology zone이죠. 치조골은 이와 같이 또 모든 bone은 이와 같이 네 가지로 움직인다는 사실이고, 저기에서 pathology zone은 결국은 임플란트가 실패로 간다는 사실입니다. 다른 걸로 보게 되면은 acute disuse라는 것은 발치를 한 거지만은 어, 우리가 그, 자, 내가 몸을 활동하지 않고 있으면은 모든 기능이 굉장히 편안한 상태지만 신진대사는 심장이 빨리 뛸 필요도 없고 또 숨도 빨리 안 쉬어도 되고 완전히 rest 상태에 빠지게 되게 되면은 굉장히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가 되면 어떤 상태가 되면은 긴장이 완전히 없어진 상태죠. 이런 상태가 되면은 physiologic resting condition이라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에너지 소모량이 가장 이제 적어지게 됩니다. 모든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살짝 긴장을 하거나 아니면 alert 해가지고 앞을 보거나 이런 상태가 되게 되면은 금방이라도 내가 주먹을 날릴 정도는 아니지만은 일단 일어선다든지 이런 조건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은 physiologic unloading. 이게 뭐냐면은 바로 어떠한 조직에 자극을 줬을 때 변화를 생기지 않지만은 그 변화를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 준비 상태가 되어 있다 이거죠. 이럴 때의 micro strain은 오백 micro strain 이하. 아, 여러분, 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부분들은 골생리학에서 이걸 만들어내는 논문들이 있는데 굉장히 많은 연구를 한 다음에 이러한 논문들이 나온 거예요. 이게 우리 치과의 immediate loading에 그대로 써먹게 돼요. 자, 그 다음. 아까 제가 말씀드린 adaptive zone은 염증을 안 생기고 다시 돌아오는, 정상으로 돌아오는 거죠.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 하면은 mild overload zone은 살짝 살짝 이용하는 겁니다. 이용해서 소위 말해서 이게 cell remodeling rate를 올려가지고 woven bone을 만들, woven bone을 만들게 되게 되면은 bone mass가 증가하게 됩니다. 어, 지난번에 일본에서 <clears throat> 그 임플란트 하시는 선생님들한테 뭐를 팔러 댕기냐 하면은 어, magnetic 그 magnetic vibration인가 해가지고 어, bone graft를 하거나 상악동 graft를 했을 때 뭔가 mild overload zone을 갖다가 들락날락 하면서 세포의 활성도를 높여서 빨리 치조골이 이게 완성이 되도록 하는 기계를 한번 판 적이 있습니다. 판 적이 있었는데 바로 그러한 부분들을 살짝살짝 이용하는 게 mild overload zone이고, 이 상태에서는 언제든지 병적인 상태가 아니지만은 다시 원상으로 돌아오는 상태가 되죠. 그래서 유턴에서 항상 우리가 rest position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immediate loading을 실패하게 되게 되면은 이와 같이 이 부분은 pathology는 완전히 어, 또 다른 window로 가게 되는, 이 window는 삶과 죽음의 소위 그 window를 건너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임플란트가 어 선생님 로딩을 했는데 딱 그럼 이게 언제 나타나느냐? 어, 로딩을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그 이 조직의 그 healing cascade라고 연속적으로 생기는 그 조직 재생에서 이게 성공과 실패는 이 내지 삼 주 만에 모든 게 다 끝이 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임플란트를 심고 나서 언제 환자를 약속하죠? 첫째 주는 실밥 빼는 거. 그리고 둘째 주는 아프냐 안 아프냐. 셋째 주는 inflammation이 생기냐 안 생기냐, 임플란트가 floating 되느냐 안 되느냐, 엑스레이 선상에서 뭔가 미세한 microlucent한 부분들이 생겼냐 안 생겼냐를 셋째 주에 다 검진이 끝이 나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이후에 그게 생기지 않으면은 절대로 임플란트는 실패하지 않는데, 그 다음에는 호스트 이펙트에 대한 소위 말해서 환자의 관리 체제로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임플란트의 초기 실패는 삼 주 이내에 모든 조건들이 끝이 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부러진다는 거예요. 어, 이와 같이 그 <clears throat> pathologic한 부분이라든지 그 다음에 acute disease 부분은 병적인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인체에 큰 변화를 일으키고, 이러한 부분은 치조골의 흡수라든지 바로 골 자체가 어떤 한계선을 넘어가지고 아까 제가 했던 세포막의 어떠한 부분을 넘게 되게 되면은 osteocyte가 소위 말해서 그 empty site, 그러니까 Haversian canal에 osteocyte가 이렇게 들어있으면은 외력에 대해서 micro crack이 생기고, 이 micro crack이 생겨서 지속이 되게 되면은 osteocyte가 사멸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얘가 사멸을 하게 되게 되면은 bone 자체가 그대로 있느냐? 그렇지 않죠. 바로 치조골 자체는 외부에 들어오는 세력을 갖다가 더 이상 내가 확산시키지 못하도록 거기에 디엠제트 zone을 딱 만들어요. 그 존을 만드는 게 바로 이 encapsulation이나 육아 조직을 만들게 됩니다. 그럼 육아 조직을 만들게 되면 그때부터는 임플란트가 붙질 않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그 immediate loading을 할 때 오십 뉴턴 이상으로 만약에 임플란트를 compact bone에 넣게 되게 되면은 이게 그 이상의 micro strain이 제일 첫 번째 osteocyte를 죽이는 겁니다. 그런데 소위 말해서 이 osteocyte가 일정한 부분만큼은 죽더라도 다시 일정한 부분은 다시 소위 그 재생하는 능력이 생기게 되면 죽으면서 삶과 같이 이게 이어지면서 살아날 수가 있는데, 그 한계의 범위가 넘게 되게 되면은 다시 이 부분을 건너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되게 되면 실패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micro fracture하고 이런 부분들이 생겨서 이제 치조골이 실패를 가져오는데, 여기 보는 소위 remodeling rate라는 거는 뭐냐 하면은 원래 osteocyte가 있었던 자리에 세포들이 나서 그 자리에 살면서 얘가 죽을 때까지 새로운 세포가 자리를 차지하는 거를 remodeling rate라고 얘기합니다. 모델링이라는 뜻은 형상을 갖다가 외형을 바꿔주는 거고, 리모델링이라는 거는 소위 말해서 세포가 다른 세포로 치환이 되면서 이 세포가 다시 성숙해서 죽을 때까지를 우리가 리모델링이라고 하고, 그 레이트라는 건 그 속도를 얘기하는 거죠. 그렇게 얘기하고, 어, 제가 이제 그 왜 이 말씀 드리냐면 여기 그 사진의 아이티아이 임플란트에서 어, remodeling rate가 생기면서 새로운 세포로 전환이 되면은 이제 성공한 임플란트죠. 그러면은 이 성공한 임플란트는 시간이 지나면서 골 밀도가 높아지고, 골 밀도가 높아진 이 상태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 하면은 lamellar bone이다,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성공한 임플란트의 시간이 지난 lamellar bone들은 엑스레이를 찍게 되게 되면은 아날로그에서는 이 lamellar bone이 임플란트를 크로스로 횡단하면서 소위 말해서 전체적인 힘의 방향이 저항하는 모양의 lamellar bone이 동일한 측면에서 생기지만 소위 density가 증가하는 모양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게 성공한 임플란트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실패한 임플란트는 바로 소위 말해서 임플란트와 본과 인터페이스라고 그러죠. 계면 자체 내에서 radiolucent한 라인을 우리가 아날로그 상에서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디지털 상으로 가게 되게 되면은 아날로그보다 훨씬 더 검은 면적과 색깔이 진하고 넓게 나타난다는 사실. 그래서 디지털이 오히려 감정하기가 훨씬 어렵다는 사실.